예포 인텔 코어 i7 윈도우 11 프로 노트북 15.6 인치 2K HD 스크린 MX450 2G 독립 그래픽 카드 비즈니스 사무실 컴퓨터 신제품 77만 8,800원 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예포 인텔 코어 i7 윈도우 11 프로 노트북 15.6 인치 2K HD 스크린 MX450 2G 독립 그래픽 카드 비즈니스 사무실 컴퓨터 신제품 77만 8,800원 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예포 인텔 코어 i7 윈도우 11 프로 노트북 15.6 인치 2K HD 스크린 MX450 2G 독립 그래픽 카드 비즈니스 사무실 컴퓨터 신제품 77만 8,800원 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예포 인텔 코어 i7 윈도우 11 프로 노트북 15.6 인치 2K HD 스크린 MX450 2G 독립 그래픽 카드 비즈니스 사무실 컴퓨터 신제품 77만 8,800원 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